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오 다 이일이공공오 판결. 사건명 배당이의. 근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에 관하여 해당 근저당권자가 아닌 제삼자가 경매를 신청한 경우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이 확정되는 시기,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지급한 때 및 이는 근저당권에 대한 근질권의 부기등기가 마쳐진 후 그 부동산에 관하여 해당 근질권자가 아닌 제삼자의 신청에 따라 경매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. 적극. 근저당권이 설정된 부동산에 관하여 해당 근저당권자가 아닌 제삼자가 경매를 신청한 경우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권은 그 근저당권이 소멸하는 때, 즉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지급한 때에 확정된다. 이러한 법리는 근저당권에 대한 근질권의 부기등기가 마쳐진 후 그 부동산에 관하여 해당 근질권자가 아닌 제삼자의 신청에 따라 경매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므로 근질권의 피담보 채권은 그 근저당권이 소멸하는 때, 즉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지급한 때에 확정된다고 보아야 한다.